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떤 두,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어, 달라지는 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요. 이렇게 천 원과 만 원이 있으면 천만 원이 되죠. 천만 원. 그리고 오만 원과 천 원과 만 원이 있으면 이걸 이제 만들면 오천만 원이 돼요. 오천만 원. 그렇죠? 오천만 원. 그리고 근데 이제 천 원과 만 원의 위치를 바꿔버리면 이게 오만 천 원이 됩니다. 그렇죠? 오만 천 원. 그리고 어, 또 이 오만 원과 천 원에서 만 원을 빼고 이렇게 돼도 또 오만 천 원이 되죠. 그래서 우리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는 관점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오만 원을 앞에다 놓고 천 원이 있어도 오천만 원이 됩니다. 이 세 장으로. 근데 오만 원과 이 만 원의 천 원의 위치를 이렇게 바꿔버리면 오만 천 원이 돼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어, 이런 인생도 좀 달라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생각 자체를 어떻게 하느냐, 그런 것들이 우리 인생에서 살아가는데 상당히 어, 도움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자와 자살이라고 하는 것도 그 글자 한 글자 바꿨을 뿐인데 완전히 어, 의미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Dream is nowhere. 꿈은 아무것도 없다. Dream is nowhere. 이렇게 하는 거냐? 또는 Dream is now here. 꿈은 바로 여기 있는 거냐? 엔오더블유와 에이치이알이를 띄면 now here가 되죠. 그리고 impossible. 불가능하다. 근데 I M P O S S I B L이죠. I'm possible. I 다음에 apostrophe를 붙이면 나는 가능하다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 삶이 혹시 힘들거나 그럴 때도 이런 뭐 생각의 차이, 관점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어, 여러분 힘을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